세상에서 가장 큰 거짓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며, 둘째, 사람이 죽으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모든 생명체를 창조하셨습니다. 누가 창조주 하나님을 대적합니까? 하나님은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은 몸과 혼을 갖고 있습니다. 보이는 몸은 죽어 흙이 되며 보이지 않는 혼은 하늘나라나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몸과 보이지 않는 혼으로 지음받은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 지으신 그 증거인 것입니다. 당신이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아십시오. 이렇게 외쳐도 듣지 않으면 이를 갈며 후회하게 됩니다.